급속한 고령화로 노인 인구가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더불어 어르신들의 가장 큰 어려움은 경제적인 부분과 외로움 등으로 어르신의 높은 우울증 발병률과 자살사고의 주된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따뜻한 마음, 행복한 동행. 어르신들의 심리, 정서적 어려움을 지원하기 위해 노인 맞춤 돌봄 특화 서비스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노인 맞춤 돌봄 특화 서비스로 무엇이 달라질까요? 노인 맞춤 돌봄 특화 서비스는 사회적 관계가 단절되거나 우울 등 심리 정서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어르신들에게 가까운 기관에서 어르신 댁을 방문하여 개별 상담 등을 진행하고 어르신의 상황에 맞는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어르신을 가까운 기관으로 모셔 원예, 미술, 음악 등 다양한 치료 프로그램과 함께 삶의 이야기를 서로 나누고 어르신 스스로 우울 등을 관리할 수 있도록 병원 진단과 투약 관리를 도우며 어르신이 지역에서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다양한 서비스를 연계합니다. 이 외에도 특화 서비스를 이용하는 어르신은 안전, 안부 확인, 사회참여 프로그램, 일상생활 지원 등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도 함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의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할 수 있도록 노인 맞춤 돌봄 특화 서비스는 어르신과 함께합니다. 노인 맞춤 돌봄 특화 서비스가 필요하다면 읍면동의 행정복지센터 노인 맞춤 돌봄 특화 서비스 수행기관으로 문의하세요.